예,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동물과 동물, 동물과 몬스터가 결합을 해서 마인크래프트 드래곤을 깹니다. 퓨전이 된 몬스터와 몹과 철골렘과 주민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을 잡는 포탈마저도 새롭게 디자인이 됐기 때문에 새로우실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는 깔수입니다. 일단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돼지, 돼지부터 잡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지를 잡았을 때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돼지의 머리 더 먹어줍니다. 붐, 붐, 아! 붐님. 자, 돼지 머리 여덟 개를 얻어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동물과 동물을 조합하는 거기 때문에 chickens? 붐, 아, 붐. 자, 이렇게 지금 치킨 헤드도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길고 긴 협곡, 그리고 irons 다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철광석 오십사 개를 캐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눈앞에 호박이 열려있죠. 이 호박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자 이제 이렇게 철이 구워지는 동안 우리는 무엇을 만들어줄 거냐면 바로 대장장이 작업대 붐! 중간에 두고 바로 아까 전에 먹었던 pig head를 둘러주고 나머지 두 칸에는 치킨 헤드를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나오는 슈퍼 퓨저 이천! 제가 아까 전에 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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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을 섞어서 용을 잡는다고 말씀드렸죠. Pig head 올려주고요. 그 다음 치킨 헤드 올려주면 나오는 chick spawn egg! 바로 소환해. 샷! 흰 깃털을 두르고 있는 돼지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어, 되게 멍청하게 생겼죠? 되게 바보같이 생겼고요. 알을 떨굽니다. Chig egg, 지그재그 egg, 붐. 그러면 또 똑같은 돼지가 나오고요. 그러면 이 돼지를 잡으면은 어떤 아이템이 drop되는지 봐야겠죠? 후! 자, 그러면은 나오는 chig meat 바로 시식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예, 바로 느린 낙하를 줍니다. 잠깐만, 이거 한번 써봐야겠는데요. 간다 간다. 아! 오, 나름 유용해요. 근데 이게 시간이 한 이십 초, 삼십 초 그 정도기 때문에 그렇게 장시간 활용하지 못하는 효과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호박을 여섯 개 캐줬기 때문에 이거를 조각된 호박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나서 저는 바로 철블록을 네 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What? 자, 이제 철골렘의 재료템이 준비됐기 때문에 저는 한 가지 다른 동물을 구해내야 합니다. 바로 우리의 소. Where is cow? Where is 소? 소야, 소야. 여기 있구만. 바로 붐. 붐 예. 붐. 아, 예. 도우미 고용. 하지만 그 도우미 바로 잡습니다. 그래, 내가 만들었으니까 넌 날 때리지 못하겠지. 내가 네 마스터니까. 얌마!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바로 아이언 골렘 머리랑 소머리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나오는 우리 cowlam spawn egg. 바로 소환스. 붕. <laughs> 야, 생긴 거 극혐이다. <laughs> 이거 완전히 아이언 골렘 징징이에다가 소의 패턴을 입혀놨습니다. 어, 눈이 검해요. 때리면 어떻게 됨?
야, 이게 말이 되는 거냐? 그리고 이 소골렘한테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포켓몬처럼 돌아와! 하면은 다시 알로 바뀌어요. 소골렘은 좀 이따가 몬스터가 많은 상황일 때, 제가 긴급 상황일 때, 그런 상황일 때 소환을 해줘가지고 몬스터를 잡으라고 시키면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럼 바로 방패 하나 만들어주고요, 삽 하나 만들어주고요, 투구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동굴로 내려가줍니다. 동굴로 내려가서 오, skeletons! 아! 좀비의 머리통도 하나. 예. 그리고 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소머리랑 좀비 머리를 섞어주면 카우지 spawn egg가 나옵니다. 바로 붐 소환. 야, 이거 무슨 푸르딩딩 아니야? 왜 이렇게 푸르... 뭐야, 야, 날 때리면 어떡해. 어허, 어? 뭔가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는 Rotten Hoof. 밀치기 쓰리가 있고 공격 피해가 십일이나 됩니다. 공격 속도 일 점 오고요. 야, 몬스터 하나만 튀어나와봐. 야, 몬스터 하나만 튀어나와봐. 난 지금 내 입을 주체할 수가 없어. 빨리 튀어나와봐. 오케이, 애기 좀비스. 항상 거슬렸어 너는. 어, 지금도 거슬리네. 붕 뿜! 오케이, 애기 좀비가 두 대. 어, 데미지가 쏠쏠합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이거 애기 좀비 맞추기 힘든 거 나만 그러냐? 아우, 난 애기 좀비 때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빡세. 힝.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주민을 잡아야 합니다. 주민을 잡아야 돼요. 주민을 잡으려면 마을을 찾아야겠죠. 웬만해서 마을을 사막에서 좀 잘 찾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사막으로 let's go! 아우! 야! 진짜 어떻게 바로 나오냐! 안녕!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깔수입니다. 아이고, 인사는 뒷전이고 사실 당신의 머리가 필요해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슈퍼 fuser를 다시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우리는 skeleton과 villager의 머리를 섞을 수 있어요. 챗, 챗, Skillager spawn egg. 붐예. 훗! <laughs> 야! 오우, 야, 이거 조금 징그럽다. 호쟁인데 갈비뼈만 있어. 스켈레톤 마냥. 어우. 근데 사실 여러분 방금 전에 스킬레이저 죽이면 안 됐어요. 예. <laughs> 아, 머리통 내놔! 어, 고마워. 이 스킬레이저가 사실 우유를 통해서 특별한 아이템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조합, 붐, 다시 소환, 그리고 우클릭. 우유를 통해서 스킬레이저 bow, 그리고 화살을 줍니다. 자, 마침 제가 양동이가 있지 않습니까? Give me the milk! Bucket! 어우, 소리 뭐요? 오, 소리 뭐요? 소리가 왜 그래? 그리고 화살도 거래를 해줍니다. 붐. 자, 그래서 지금 스킬레이저 bow와 화살 두 세트를 얻어냈어요. 자, 누구를 맞출까요? 골렘령? 잘가. 한 대 더! 어우, 넉백이 아주 좋은데요? 어우, 훌륭합니다. 어우, 예! 어우, 거미도 한방스. 자, 방금 전에 제가 스킬레이저 bow로다가 아이언 골렘을 잡았기 때문에 아이언 골렘 헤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주민 머리를 합칠 수 있어요. 그러려면 주민을 또 잡아줘야겠죠? 골레이저 spawn egg. 붐, 바로 소환. 샷. 와, 이거 진짜 징그럽네. 진짜 미안한데 너무 징그럽다, 야. 와, 생긴 것 봐. 얘는 회수가 되나?
이야, 뭐야 이거. 오피 아이템을 주는 징그러운 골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돼지고기, 양고기, 소고기, 빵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골렘아, 다 구해왔다. 투구, 흉갑, 레깅스, 부츠. 그다음 이 책이 있는데 솔직히 읽고 싶지 않은데 이 골렘이 썼다고 하거든요. 너를 위해서 한번 해보마 내가. 자, 빵을 달라고 했으니까 빵을 줘봅시다. 오케이. 고 무슨 책일지 궁금합니다. 저도. Rap is villager. 이게 무슨 소리야? 네가 웃기단 소리야? 어? 에? 오, 뭐야, 잠깐만. 커지지 않았어? 아니, 처음보다 좀 커졌는데? 잠깐만, 너 뭐냐? 너 뭐 점점 커지는 그런 애냐? 아니, 좀 커지고 막 그래. 커지네! 야, 얘 커진다! 야, 점점 커져! 거래해줄수록 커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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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줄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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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laughs> 야, 계속 커진다. 와, 이러면 또 내가 참을 수가 없지. 여기 빵 공장 세울 수 있어. 딱 기다려. 자, 건초더미 많다 친구야. 나 진짜 많이 가지고 왔다. 얼마나 네가 커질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내가 지금 테스트 해볼게요. 자, 빵을 두 세트하고 열여섯 개 완성했어요. 자, 최대 크기로 키워본다. 와! <laughs> 야, 진짜 크다. 야, 진짜 커졌네. 바로 화살 쏴봄. 오, 야, 뭐야 이거. 와, 이펙트 뭐야. 야, 그냥 온 세상이 불타는 것 같아요. 얘는 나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을까? 나 때려봐. 어, 미안. 이럴 줄은 몰랐어. 그리고 니네 그만 깝쳐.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인챈트 내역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챗, 챗, 채, 채! 내구성 쓰리에 효율 오, 수선 행운 쓰리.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골렘의 머리가 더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철을 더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들아 왜 이래? 자, 지금 용암 두 개 떠서 구워주고 있고요. 얼른 구워서 철골렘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얼른. 아니, 왜 스폰돼 갑자기? 왜 스폰이 되냐고. 아, 있는 대로 철 긁어 왔는데 네가 왜 스폰이 되면 어떡해? 자, 아까 전에 제가 cow ram spawn egg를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왜 두 마리가 필요하냐면 우리는 여기서 우유를 채취해 줄 수 있어요. 근데 한 마리가 죽으면 한 마리가 대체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마리를 위해 제가 철을 구워왔습니다. 훗! Massive milk 바로 붐. 재생, 흡수, 포화 저하, 화염 저항을 줍니다. 아주 훌륭해요. 자, 이제 다시 들어가라. 그리고 깔수는 하나를 더 만들 거다. 아까 활 성능을 테스트하면서 얻어낸 스파이더 헤드다. 이거랑 돼지의 머리를 섞어주겠다. 그러면 spider pig spawn egg가 나온다. 바로 탄다.
속도가 빠르다. 그냥 거의 레게노. 어, 뭐야? Endermans? I need you, bro. 아, 야, 오케이. 자, 바로 엔더맨 head가 나왔습니다. 이거랑 치킨을 섞습니다. 그러면 나오는 Ender Chick spawn egg. Boom. <laughs> 야, 진짜 멍청하게 생겼다. <laughs> 와, 야, 너는 무슨 능력을? 어? Ender pearl? 얘는 엔더 진주를 낳는 것 같아요. 알 대신에 진주를 낳네. 잠깐만, 아까 전에 저기 엔더맨이 더 있었거든? 더맨아, 아니 어디가? 내가 쳐다보잖아. 머리 좀 더 줘봐. 옳지. 자, 한 마리 더 만들어주자고. 일석이조가 좋지 않겠습니까? 소환. 음, 얘들아 그만 깝치자. 야, 근데 얘네는 알 낳는 속도, 아니 진주 낳는 속도가 되게 빠르네. 무슨 삼십 초도 안 돼서 알을 두 개씩 순풍순풍 낳냐? 벌써 한 세트가 됐어요. 야, 너 가 이제. 얘는 심지어 화살도 맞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지옥을 가줄 겁니다. 지옥을 가주기 위해서 우리는 용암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스파이더 피그를 타고 열심히 돌아다니는 중입니다. 근데 나와주지 않는 우리 용암. 어? Ruined Portals? Boom, let's go Nether. 일단 chick egg 까. 고기 하나 줘봐. 자, 절로 내려갑니다. 어... 비상탈출. 아니, 이거 chick egg가 유용하네. 지옥에서 엄청나게 유용합니다. 그냥 먹고. 어... 야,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떡해. 아우, 따갑냐. 아, 좀 날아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러면 뭐 브릿지 해야지, 그지? 그리고 여기에서 저기로 진주를. 오! 옳지. 저기로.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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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아. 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으면 됐어. 아! 그리고 Massive Milk가 있기 때문에 안전해! 오케이. 그러니까 굳이 바스티온을 가서 화염저항을 먹어줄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그리고 chick meat 먹어서 저기로 쭉 하고 날아주면 된다 이 말이야. 이제야 유용하게 쓸 수 있네. 그리고 엔더 진주도 있으니까 밤하늘의 펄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어? 아, 나 진짜 슬라임아 이러지 마. 어, 어, 살았어. 뭐야, 여기 위에 spawner야? 야, 문 진짜 좋네. 자, 친구들 가서 때려주세요. 가서 때려 제발. 얘들아 가만히 서있지마. 야, Massive Milk 먹고 내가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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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제가 지금 블레이즈 막대기를 하나밖에 못 먹었습니다. 근데 깼어요. 바로 블레이즈의 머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한테는 creeper 머리가 있어요. 이거 두 개를 섞어줄 겁니다. 어...
오케이. 자, blaze head와 creeper 머리를 섞으면 블리퍼 spawn egg가 나옵니다. 바로 소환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붐. 어우, 자태가 아주 그냥 creeper예요. 야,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야야, 빨리 니, 니가 가서 잡아. 옳지! 잡아! 와, 예! 잘했어. 자, 이 친구 덕분에 제가 블레이즈 막대기 아홉 개를 한 번에 파밍해냈습니다. 자, 이제 바로 overworld 가주면 되겠죠? 끝났습니다. 네더는. 엔더에는 바로 쉿! 뭐 어디요? 어, 저기구만. 누구세요? 오케이, 도착! 자, 일단 엔더의 눈을 조합을 해줍니다. 그리고 끼워요. 근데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다가 슈퍼 fuser를 꼽아줄 거예요. 근데 만들어야 되죠? 아니, 안 가져왔냐. 아이, 올라갔다 와야 되냐. 어휴, 됐다 됐다 됐다. 어이구. 그래, super fuser 이천 바로 붐. 이거를 여기에 꼽으면 돼요. 아우, 예! 야, 대박이지 않아? 야, 이미지 진짜 잘 만들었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과연 드래곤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 어, 잠깐만. 일단 엔더맨들이 모든 퓨전 몬스터들로 바뀐 상태고요. 드래곤은 지금 티엔티를 쏘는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왜? 야, 용 뭔 티엔티를 쏴. 일단 지금 엔더 치킨들이 지금 계속해서 엔더 진주를 뿌려주는 덕분에 저는 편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로코로. 옳지! 좋아! Oh yeah! Oh yeah! 야, 티엔티 좀 그만 쏴라. 아, 우리 애들 죽잖아. 들어가게 해줘, 들어가게 해줘. 붐, 붐. 아, 데미지가 아주 훌륭합니다. 어, 뭐야, 어디감? 어, 마지막 한 대는 칼로다가 때려주겠습니다. 예! 우! Unbelievable man bro. 자, 이렇게 해가지고 퓨전시켜서 융합시켜서 마인크래프트 깨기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유, 우리 친구들 어, 모두 고마웠다. 헛! Oh yeah! Yummy. 우와!